자, 초등학교부 경장급부터 시작해서 역사급, 장사급에 삼 위에 입상한 선수들, 일 위에, 이 위에 입상한 선수들 전원 다 청석바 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경기 시간은 십육 초가 흐른 상황입니다. 경기 시간 삼십 초 경과. 남은 시간 이십 초. 벽걸이 배지기, 배지기 성공시킵니다. 경기 시간 십 초가 남은 상황이었습니다. 배지기를 성공시키는 곽승현 선수입니다. 자, 그대로 선언이 됐습니다.
자, 덮거리를 시도했던 김주엽. 배지기, 덮거리. 경기 시간은 삼십삼 초가 지나갑니다. 남은 시간 이십 초. 십 초. 오 초. 끌어치기 성공시킵니다. 경기 시간 일 초가 남은 상황이었습니다. 장기전 자세에서 배지기를 시도하던 곽승현 선수에게 밀어치기, 끌어치기로 반격을 해서 성공시키는 청사파 울산광역시 김주엽 선수입니다. 한 판을 만회하는 김주엽, 양 선수 일 대 일이 됩니다. 자, 체중 사십 킬로그램 이하 경장급 선수들을 시작으로 해서 일곱 체급의 초등학교부 결승전 경기 마지막 일곱 번째 장사급 선수들입니다. 체중 백이십 킬로그램 이하 선수들인데요. 청사파 울산광역시 옥성초등학교 김주엽 선수고요. 홍사파 전라남도 광양중앙초등학교 곽승현 선수입니다. 자, 첫 번째 판은 왼배지기를 성공시킨 곽승현, 두 번째 판 끌어치기를 성공시킨 김주엽, 양 선수 일 대 일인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판. 자, 마지막 세 번째 판 밀어치기 성공시킵니다. 장기전 자세에서 밀어치기를 성공시키면서 홍사파를 맨 전라남도 곽승현 선수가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며 초등학교부 장사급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김주엽 선수 은메달을 차지합니다. 양 선수에게도 역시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